주역 제오십칠 괘 손괘 유순하고 겸손하게. 순할 손, 바람이 스며들듯이 부드럽게 파고드는 괘입니다. 괘상은 손이 풍, 위에도 바람, 아래에도 바람. 즉 부드럽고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힘을 상징합니다. 주역은 말합니다. 손소형 이유유왕 이견대인. 손은 작게 형통하니 나아감이 이롭고 큰 사람을 베어야 이롭다. 이 괘는 순종이나 복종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속으로는 단단한 의지가 숨어있는 태도입니다. 꾸준히 조용히 깊이 들어가는 힘입니다. 예를 들어 물이 바위를 뚫고 바람이 천천히 모래 언덕을 옮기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힘이 세상을 움직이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손괘는 말합니다. 강함으로 부딪히는 대신 부드러움으로 스며들라. 고집이 아닌 유연함으로 뜻을 이루라. 바람처럼 가라. 그러나 결코 가볍게 흐르지는 마라. 작지만 지속적인 영향력, 그게 진짜 변화의 시작입니다. 주역 육십사 괘 함께 끝까지 가봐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